왜냐면 저도 취준생이라 돈 만 원, 이만 원이 소중할 때가 있는데 정말 보이스피싱이면 이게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그분이 제 앞에 앉아 계셨는데 계속 통화 소리가 들렸어요. 듣고 싶어서 들은 건 아니었고. 뭐 불법 사이트에서 웹툰 본 적 없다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좀 이상했어요. 그게. 숫자를 계속 읊으시는 거예요. 적으시면서. 계좌번호 같기도 하고 전화번호 같기도 한데 네, 지금 지정된 은행에서 인출하려고요. 이거를 듣자마자 그냥 그래서 그냥 나가서 신고했죠. 잘못 봤으면은 사과를 하면 되는 건데 정말 보이스피싱이면 이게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저도 취준생이라 돈 만 원, 이만 원이 소중할 때가 있는데 다행이죠, 다행이고.